적을 처치.
이 새끼야, 이씨. Q 막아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 Q 막아 박아. 정말. 어우, 야, 마나, mana가 너무 부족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top도 한번 방문해주지. 아, mana가. Mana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트런들! Top 한번 와줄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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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막으면 판정 봐라. 까비. 아씨, 그냥 박아버릴까? 존나 깐족깐족. 아, 아, 야, 이게. 오, 야, 잠깐만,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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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냐? 어우, 존나 아프네. 새끼가. 어우. 피해주고. 아, 야, 와, 씨, 아, 저 럭키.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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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휴. 바로 와봐. 나 궁이 끄서도 한번 잡자. 잘만한데? 너무 나대가 아래가 이건 뭐 벌써 잘만하긴 한데. 어, 야, 이거는 아니야, 지금이야, 형. 핑 찍지 마. 아, 아, 아우, 씨. 아니, 근데 기다렸으니까 나를 이거 씨씨 맞으면 나 궁이 이거 판정이 그치돼가지고 이게 맞아. 나를 딱 그 찍기 끝난 날 바로 그냥 박아버리면 이기거든. 이제 할만할 듯? 나를? 또, 또, 씨, 날먹충 새끼 이거. 아까 럭키비키 한번 맞았더니 진짜 개새끼가. 아. 아니, 이게 너무 무서워. 아니, 내가 지금 top이니까 비등비등한데 이게 개피되면 자꾸 불이 꺼지니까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그지 같네 진짜. 씨. 형 잡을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풀백 나쁘잖아.
형 침착해야 돼. 내가 궁 날릴게. 앙 물어. 앙. <laughs> 야, 이 공룡 새끼야. 니네 그러니까 멸종당한 거야. 무식해가지고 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식한 공룡 녀석들. 펼탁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르보다 더 영향 펼칠게. 아, 아, 씨발. 어. 나왔어, 나왔어. 나르보다 영향 더 펼치는 중. 강제로 앞을 쓰게 했지. 이거 영향 펼친 거예요. 컷.
처치했습니다.
이거 펼친 겁니다. 저 아니었으면은 뒤로 빼가지고 못 잡을 거는데 나 보자마자 앞을 점마까지. 이게 영향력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도 밀고 포탑 두 개 미는 중. 이거 원콤 안 되나? 근데 신발이 이거 쓰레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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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이거, 이거 뭔들 노플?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도망쳐. 아, 먹어봐, 먹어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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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을게. 얘 노플, 레벨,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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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어우, 다 껐어, 어우, 다 껐어. 이겨야 돼. 이거 뒤에, 뒤에 이겨야 돼. 뒤에. 야, 뒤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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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아니, 아니, 왜, 왜, 아니, 씨발, 왜, 왜, 아니, 왜 진 거야, 이거?
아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어, 어? Why? 어, 두 번째 why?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탐, 나, 이겼냐? 아니, top 간다니까.
적이 학살 중입니다.
허허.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다시 top 간다니까. 멍청한 아니, 아래 녀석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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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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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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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백픽 왜? 아니, 혼자 다 멍청한 녀석아!
더블 킬.
그냥 가서 앙! 물면 되는데 왜 그래? 왜 이렇게 수줍어해, 이 트런들 새끼야! 모자 떴고. 아, 근데 이거 바로 맞냐? 나 피아까지 사긴 했거든? 좋다. 야, 야, 미냐, 미냐, 미냐. 야, 미냐, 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이 새끼야 이씨. Q 막으면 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형 Q 막아 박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의미 없어요 형. 그냥 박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어때 좋다. 이거 끝낼 각이 되나 이거? 이거 확 물면 끝낼 각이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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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놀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씨 일팔오 공놀이 왜 이래? 아니 진짜 걔 벌레가 왔네? 아 저 풍선껌도 아니야 그냥. 아 왜 이래 얘. 효? 아 나 박을 수 있거든? 박아이! 어!
사이즈
잡았고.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버려야겠다. 아니 공놀이 좀 심각한데요 이거? 아니 공이 왜 공기도 아닌 그냥 그냥 세포로 차있어. 먹자 먹자. 아니 이런 빠 빠가야로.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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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야, 좋았고
더블 킬. 적의 더블 킬.
원딜.
적 triple kill.
어 야 잠깐만, 나 나 나 있어.
적 quadra kill.
뭐 뭐 뭐 된 거냐?
Triple kill.
아니 우리 궁극기 왜 갖고 있어 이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어, 어, 야, 가, 가는, 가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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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하다. 아, 근데 공놀이는 왜 저기 있지? 나한테, 나한테 공만 달면 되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진짜 우리 나한테 공만 달면 이기는 건데 왜 이거 자꾸 백도라지? 어디서 삐져나간지 모르겠네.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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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텔, 텔 탔어, 텔 탔어. 아, 불 좀 켜줄래? 야, 뒤에, 뒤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언제 잡았어? 아니 텔 저기 탄 거야? 아니 이게 왜? <laughs> 아니 오리가 그냥 나한테 공만 붙여서 궁만 썼어. 방금 사인궁인데. 아니 자꾸 오리가 왜? 아니 아니 궁은 존나 잘 박는데 자꾸 궁 하나가 없어. 아니 방금 진짜 사인궁 막 예술이었는데 그냥 피카소도 못 그릴 가게였는데 왜 네가 자꾸 그런 중심각을 보는 거야 오리야? 왜 그래? 어? 천천히 천천히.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 궁 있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아버려? 이겼지? 나이스!
Double kill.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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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Double kill.
아 끝났다. 아 힘들었다. 이거 뭐야 이게.
마무리.
아니 우리 궁조합인데 미포 말파 오리인데 아니 오리가 게임을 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한타 한 번만 열면 무조건 이긴 거였는데. 일단 밀어 밀어. 그래도 그건 이겼으니까 됐어. 그러니까 어 어디서 삐져나간지 모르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혼자 삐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듀오 아니 오리를 커버치네? 피크피크 탑 차이 이게 뭐지?
승리.